Ready, go!
확실한 건가요?
확실해요.
어.
만칠백, 아이 세븐 만칠백 케이는 완벽하게 이겼고 이번에 새로 나온 건데.
이게요.
네.
서비스를 한번 꽂아주고 그래야 또 센스가 있으시죠.
네, 꽂았습니다.
네? 이게 삼공칠공이고요.
네.
그죠? 칠백오십 와트짜리고 파워는
네.
비 오백오십이고 램
램은 십육 기가짜리로 두 개요.
십육 기가짜리 두 개.
네.
전투형이네 완전히. 네?
네, 이번에 큰맘 먹고 샀어요.
네. 이번에 나온 거구나.
네.
오 시리즈로요. 잘 보세요. 나중에 고장 났을 때 해보시고 그래도 안 되면 그때 가져오시면 되세요.
네.
씨피유 꽂는 방법은,
아, 네. 보긴 했는데 해본 적은 한 번도 없어요.
네. 어, 그래요?
영상만 보고 보니까
네네네네. 씨피유 보시면 여기 보시면은
괜히. 네.
화살표 하나 있죠?
아, 네.
구탱이 중에 여기하고 여기 화살표 여기 있잖아요.
네.
이렇게 하고 그냥 그대로 올리시면 돼요.
음,
이렇게. 이렇게. 요거 하면 끝난 거예요, 그냥.
이게 최근에 나온 거잖아요.
예.
이게 아이 나인 만구백 케이하고 비빌 정도로 잘 나와가지고 이번에.
아, 그래요?
네.
확실한 건가요?
확실해요.
어.
만칠백, 아이 세븐 만칠백 케이는 완벽하게 이겼고 이번에 새로 나온 건데.
이게요?
네. 그러니까 뭐 아이 파이브하고 같은 라인업인데 금액은 한 사십만 원 좀 안 돼요, 이게 씨피유가.
예.
근데 이게 아이 나인 만구백 케이까지 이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요. 그건 나도
이번에 너무 잘 나와가지고.
이걸 안 해봐갖고. 오케이. 삼공칠공을 개봉합니다. 흰색으로. 예. 어휴, 감사합니다. 이제 구색은 다 갖춰져 가고 있죠?
아, 벌써 이만큼 하셨네요, 그 사이.
예. 아, 돌팔이가 하다 보면요, 그냥 대충 하면 돼요. 음, 잘만 돌아가면 되잖아요.
네.
이 퍼펙트하고 완벽하게 해서 잘만 돌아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어, 새거라 뻑뻑하구만. 확실히 꽂으셨어요?
음, 꽂을게요.
자, 서비스라면 꽂아주고 그래야 또 센스가 있으시죠.
네, 꽂았습니다.
응?
꽂았습니다.
네, 아, 켰, 켰죠?
이렇게 했고, 화면이 이렇게 나오죠?
음, 잘 나오네요.
예? 잘 나오죠? 나오는 거 확인했은 게 갖다 이제 때려 맞춰 넣으면 됩니다, 이제.
ASUS 로고까지 나왔지만 다 조립을 하고 나니 어이없게도 이 화면에서 넘어가질 못하네요. 원인은 요즘 B 오오공 보드들이 겪고 있는 바이오스 업데이트가 필요한 거네요. 홈페이지에서 바이오스 최신 버전을 받아서 업그레이드를 해드렸어요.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생각 못해서 두 번을 방문하게 한 고객님께는 진심으로 죄송해요.
오, 됐어요.
어, 된다. 아, 이제 된다.
됐습니다. 예. 이제 자, 앞쪽도 들어오고 불, 뒤쪽도 들어오고, 자, 완성했습니다.
파스 그래픽 점수는 삼만 사천사백일 점으로 이공칠공 슈퍼의 이만 오천이백십칠 점과는 엄청난 차이를 보여주네요. 그래픽카드 최고 온도는 육십팔 도, 오천육백 엑스, 씨피유 최고 온도는 육십구 도로 의외로 낮은 온도를 보여주네요. 추가적으로 타스 그래픽 점수는 만 사천십일 점, 씨피유 점수는 팔천사백십 점이 나왔네요. B 오오공 보드들이 바이오스 업데이트 없이 오천 시리즈 씨피유를 인식하는 날이 빨리 오기를 바라봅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형님 좋아요하고 구독 좀 눌러보라고요.
안 좋아한다고 왜 누르냐고. 눌리마. 야, 니네도 쟤처럼 닮지 마. 알았어? 응? 아주 피곤해. 잘라, 잘라.